화장품을 만들어서 이제 러시아로 수출을 하시는데 앞으로 이제 효과, 기대 효과 어느 정도 되고 이제 차후에 어떻게 수출 실적이 나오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고 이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 한번 먼저.
네. 저희가 네. 저희가 이번에 제주 원료를 사용한 고급 프리미엄 라인을 만들고자 한 일 년 정도의 연구 개발과 샘플링을 통해서 이번 라인을 준비했는데요. 어, 러시아 내에서도 이제 저가 화장품이 아닌 고급 라인의 화장품의 선호도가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거에 따라서 일단 유럽의 화장품과 견줄 만한 원료를 사용해서 고급 라인뿐만 아니라 효과가 있는 좋은 화장품을 만드는 게 저희가 목표였고, 그에 따라서 제주도의 특성을 만, 특성을 살려서 이제 기능성이 되는 보습도 잘 되고, 그러면서 러시아 그리고 서양인들의 피부에 알맞게 화장품을 만들어 보는 게 저희가 큰 취지였고요. 어, 이렇게 처음에 어, 저희 바이어들과 미팅을 나, 가꾸고, 음, 회의를 해왔을 때 사람들이 과연 제주도 화장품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고 있을까라는 생각도 했었거든요. 그게 약간 의문점이었고, 왜냐하면 이미 한국 화장품은 좀 널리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러시아 시장 안에서도. 근데 그에 따라 오히려 러시아 분들이 제주도라는 청정 지역을 더욱더, 어, 이미지가 좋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긍정적으로 반응을 해주시고, 앞으로도, 어, 제주도로, 제주도에서 만든 원료를 사용한 화장품이, 어, 크게 각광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